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왜 지금 찍죠? 우리가 지금
오늘은 좀 무거운 얘기를 드리려고 카메라를 켜게 됐죠.
네
중대 발표.
중대 뭐 중대 발표 뭐 그런 좀 중대하게 하죠. 발표가 중대하게 하죠.
충격 발표?
충격 어, 뭐 또 그렇게 충격적인 뭐 안 그럴 수도 뭐 그렇게 안 충격적일 수도 있습니다, 상황이.
네, 그게 제일 비참한데.
예, 예.
<laughs>
아, 선생님이 이제 사실은 이제 어, 인사드릴 일이 좀 있어가지고 어, 이렇게 오늘 또, 또 혼자 또 찍으려니까 너무 또 좀 마음이 좀 그럴 것 같아서 오늘 피디님하고 같이 내가 또
네. 바쁜데 불러줘 또.
아, 또 이 뭐냐면은 이제 선생님이 그 이번에 사이트를 옮기게 됐거든요. 아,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선생님 소속된 사이트가 천재교육 그 밀크티중학 그 지금 소속이 돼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어, 계약이 종료, 전문용어로 계약 종료라고 부르죠.
네.
네, 계약 종료인데, 네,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밀크티에 있은 지 한 지금 오 년 됐거든요.
계약이 올해 끝났죠.
지금 오 년 됐는데 그게 이제 끝난 거야.
네.
십칠 년을 끝으로 해가지고 어, 그래가지고 이제 십팔 년부터 이제 사이트를 그 메가스터디 엠베스트라고 하는 사이트로 옮기게 된 거죠.
네. 네.
근데 갑자기 내가 훅 갑자기 옮기면 우리 자녀님들한테 좀 예의가 아니지 않겠습니까?
네. 그동안 우리 보통 사이 아니었는데. 보통 사이였나?
온이라고는 뭐 싸움도 많이 하고 했잖아요. 애들 막 이렇게 뭐, 뭐 영구정지도 시킨 애들 많고, 그 좀 뭐 적도 많고 이런데 뭐 갑자기 훅 옮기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
네. 네.
뭐 좀 그런 것 같아서 마지막 인사를 일단 어딘가에는 남겨야 될 것 같아서 뭔가 마지막 인사를 이 영상을 갖다가 얼마나 많은 또 이제 제자님들이 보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어딘가에는 마지막 인사 옮긴다 이런 얘기도 좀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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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크티에 올리기에는 약간
좀 그렇죠. 영상 내용이, 내용이 좀 그래서, 그래서 이제 지금 유튜브에다가 지금 이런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썰을 갖다가 좀 잠시 풀어드리면, 어, 그 메가스터디 엠베스트가 이제 그 일 등 사이트거든요.
예, 걸리는 게 예, 많아서 유튜브에다 올리게 됐습니다. 네. 네.
이, 이쪽 중등 뭐 이런 얘기 해도 괜찮, 괜찮겠?
다 아는 사실 아닌가?
네, 그래서 있는데, 있는데, 아, 연락이 온 거예요.
예. 네.
쌤 우리 사이트 오셔서 강의하시면 어떻겠냐 이렇게 연락이 온 거죠.
네, 전문용어로 네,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왔죠.
전문용어로 스카웃, 예, 영입, 영입 제안 온 거죠.
네.
그래서 그 전에 이제 뭐, 뭐 하여튼 막 와 전화 받고 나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의논했잖아. 그래서 아 전화 받고 나니까 막 이걸 지금 뭐 사실은 이게 익숙한 환경에서 벗어나가지고 새롭게 이렇게 뭔가를 시작한다는 거는 사실 쉬운 게 아니거든요.
네. 음.
뭔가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죠?
네.
불편하잖아요.
네.
그런 게.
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니까.
예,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 마음 자체가 뭐 좀 그런 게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엄청 고민을 했습니다.
쉽지가 않죠.
막 추석 때도 막, 막, 막 뭐 추석인지 뭔, 뭔석인지 하여튼 막 해가지고 막 그때도 명절 때도 엄청 고민하고 하다가 결과적으로는 이제 한번 도전을 좀, 응? 새로운 도전, 새로운 도전을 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그 결론을 내리게 됐죠. 자, 그래서 계약을 이제 종료한다고 최종적으로 밀크티 쪽에 또 전달을 했고, 어, 이제 엠베스트 가기로 이제 최종적으로 뭐 전문용어로 사인했다 이렇게 부르죠.
음.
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사인도 하고 지금 그렇게 돼서 이제 이제 영상을 지금 찍게 된 거죠.
네.
이제 그래서 계속 열심히 할 거예요.
네. <laughs> 또 거기서도 한번 일을 내야죠.
네. 네?
일 내야죠 또.
그 말씀드리고 싶은 게 분위기 조금만 바꿔보죠. 아, 죽겠다 진짜. 아, 막 속이 막 이런 게 올라와. 와, 죽겠다. 선생님이 이제 그 천재교육 밀크티 뭐 하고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.
네.
내가 우리 저기 뭐 저기 직원분들 되게 제가 진짜 뭐 많이 사랑하고 그렇거든요. 근데 이제 뭐 그런 문제는 아니에요. 이런 게 이제 뭐 그렇게 뭐 사랑한다고 꼭 여기 있어야 되고 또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.
음.
뭐 사람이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는 거고, 어, 또 이렇게 살다 보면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될 때도 있는 거고, 뭐 그런 뭐 선생님의 인생 가운데 한, 한 그 역사?
네. 네. 음.
한 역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, 어, 새롭게 도전하면서 더 좀 개인적으로는 도약해보고 싶은 그런 것도 있고, 그런 도전하는 모습을 또 우리 제자님들한테 보여주는 게 또 맞는 것 같고, 어? 막 이렇게 안주해가지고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새로운 도전을 하면서, 어, 뭐 하여튼 그런 마음입니다.
음.
그런 마음이니까 그동안 이제 밀크티에서 우리 제자님들이 참 많이 사랑해 주셨죠.
네.
아, 진짜 내가 선생님 밀크티 오 년 있었거든요. 오 년 있었는데, 어, 밀크티 성장 많이 했습니다. 선생님이 안에서 성장을 참 많이 했고, 진짜 근데 내가 하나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진짜 열심히 했어요. 이 오 년 동안 진짜 열심히 했고, 우리 오늘 피디님, 어, 조금만 더 열심히 했으면 좋았겠는데, 우리 오늘 피디님도 참 열심히 했죠.
음. 네.
어, 우리 밀크티 시작하면서부터는 아니었고 내가 밀크티 하고 만났잖아.
네. 조금 있다가.
어, 조금 있다가. 그래서 사실은 밀크티하고 거의 시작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. 온일 피디님하고 내가 일을 한 지가, 그리고 다른 직원분들도 계시고 어, 했는데 어쨌든 뭐 하여튼 오 년 동안 나 최선을 뭐 다, 난 후회는 없습니다.
음.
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고 앞으로도 어, 선생님 철학 중에 하나가 후회 없이 남김없이 다 쏟아붓자 뭐 이런 게 있죠.
음.
강의할 때도 이제 그런 거지만 선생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후회 없이 남김없이 좀 쏟아붓자는 그런 아주 뭐라고 해야 됩니까? 멋있는 생각을 하고 살거든요. 예. 그래서 뭐 이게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말 그대로 계약 종료. 계약이 이제 계약 사인한 기간이 있으니까 계약이 딱 종료되고 깔끔하게 이제 그 새로운 곳에서의 어떤 시작 뭐 이런 걸 하려고 하는 거니까 뭐 그렇다고 우리 내가 진짜 이게 이게 찍으면서 내가 찍어야 될지 막 너무 스트레스 받아 머리카락 빠지고 그러네요.
네. 네. 네.
자, 그래서 그 오해를 좀 할 수 있어. 잘못하면은 뭐 이렇게 밀크티에 있다가 엠베스트 가서 뭐 강의를 쌤 그럼 들어야 되나요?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
음.
들어주시면 좋긴 한데 좋긴 한데 그 꼭 그런 취지는 아니고 그냥 인사입니다. 마지막 인사를 이제 옮긴다라는 인사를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.
네. 네.
그래서 어디, 어디서도 우리 사장님들이 이제 뭐 저기 열심히 공부하시면 되죠. 뭐 윤종수 선생님 아니어도 사회 역사 가르치는 선생님 대한민국에 얼마나 많은데 그죠?
음.
선생님보다 잘 가르치는 사람 별로 없어서 그렇지. 저 그래, 응? 저 그래가지고 <laughs> 아니 어떤 맞는 선생님 잘 만나가지고 그냥 공부 열심히 하면 되는 거지. 뭐 그냥 그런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뭐 하여간 그 새 사이트에서 만나면 참 좋긴 한데 그죠?
네.
인간적으로.
네. 그 뭐 그런 거 노리고 찍는 건 아니지만 이제
네. 나는 그런 거 노리 찍는 거 아니었는데 약간 여기는 약간 좀 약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. 선생님 좀 인간이 좀 이렇게 약간 약간 자본주의 온일입니다. 자본주의 온일, 자본주의 온일이 피디라서 조금 그렇죠. 예, 상당히, 어, 그냥 상당히 그래서 좋아합니다.
뼛속까지.
제가 개인적으로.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. 자, 그래서 그 선생님 하는 거는 똑같이 할 거야. 어차피 뭐 강의 찍는 거 똑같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강의 찍고 뭐 씨지 자막도 하고 기획 영상도 계속 이어갈 거고. 그래서 이제 이제 저쪽에서 끊기는 거죠. 지금 이제 동유럽 지금 기획 영상 같은 경우도 이제 일 편 지금 올라가 있는데 이 편부터는 저기서 이제 좀 우리 밀크티 쪽에서는 볼 수가 없다.
네. 음. 음.
뭐 그런 얘기죠. 그래서 이 편을 보려고 하면 어차피 또 엠베스트 또 와야지 이제. 예? 볼 수 있는.
네.
예?
네. 보려면 오- 오라는 거죠. 보려면.
네, 좀 이상 뭐 분위기 좀 그런데 어쨌든 그래서 하여튼 좀 그렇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뭐, 음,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될지 내가 상당히 지금 좀 한번 뭐 할 말이 있으면 우리 그동안 열심히 뭐 애들하고 많이 소통도 하고 뭐 싸우고도 하고 그랬잖아요.
네.
협박도 하고 왕처럼 군림하고 게시판 같은 데서.
네. 독재 정치를 하고 있었죠.
어 그리고 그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미안하다고 얘기도 하고 그런 시, 시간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어, 뭐 미안할 게 있습니까?
네?
잘, 잘못을 해서 처벌을 한 것뿐.
이런! 어? 지금 어?
잘못을 했으면 벌을 받아야죠.
잘못했으니까 벌을 받아.
뭐 그동안 용쌤과 이제 용쌤 제자들은 다른 선생님들과 제자의 관계랑은 약간 다른, 예, 특별한 유대관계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어, 이렇게 훌쩍 떠나버리게 돼서 정말 미안하게 생각을 하고 또 어디선가 다시 만날 날을 기약을 하면서 물러가고 싶습니다.
소통이 많았죠. 네. 머리카락 또 빠졌네. 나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것 같다. 나 진짜 와, 어떻게 하면 머리 또 빠졌다.
한 올 한 올이 아깝습니까?
지가 결정해놓고 뭐 스트레스 뭐 좀 뭐 받는 게 내가 결정했는데 그죠? 뭐 좀 뭐 어쨌든 뭐 하여튼 하여튼 어디 가서나 선생님은 한결같은 모습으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얘들이 좀 이렇게 어, 자랑스러워할 만한 그 선생님의 모습 되는 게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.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부담스러운데, 근데 뭐 노력하고 살게요. 어디 가든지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떳떳하게 용쌤한테 사역사 공부 뭐 해가지고 열심히 뭐 공부해가지고 뭐 좋은 성과를 냈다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선생님이 음, 될 수 있게끔 어디서든 그렇게 열심히 할 수 있도록, 어?
음.
그렇게 어? 하겠습니다. 하겠습니다.
네.
우리 그래서 이제 일단 뭐 어디서든 만납시다. 어디서든.
유튜브에 놀러 오셔도 되고.
어, 유튜브에 놀러 오셔도 되고, 쌤 인스타 하잖아요.
네. 네.
그 인스타하고 페이스북도 사실은 우리가 페이지 운영을 하고 있었거든요.
네.
뭐 그런 데서 만나주셔도 되고요.
네.
페이스북 페이지는 지금 운영하고 있는 거 원일 피디님이 이제 주도적으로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거 어, 좀 제대로 좀 합시다. <laughs> 운영 좀 그런 거에서 뭐 그런 데서 만나주셔도 되고요.
네.
선생님은 어, 하여튼 유튜브에도 지금 하여튼 어, 마무리를 참 어떻게 해야 되죠? 이걸 탁 영상을 끊으려니까 뭐 되게 좀 분위기 좀 그렇네.
네.
어쨌든 하여튼 우리 최선을 다하자고요. 그 선생님도 최선을 다할 테니까 우리 선생님들도 최선을 다해서 하여튼 좋은 모습으로 우리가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믿고 따라오면 아, 뭐 이런 거 할 때 아니죠. 그래서 우리 하여튼 안녕하자고요.
네.
안녕.